뭐, 체육관, 체육관,
안녕하세요, 레게골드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몬고 로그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게 리송님도 같이 있는데 포켓몬고 좀 파밍 좀 해볼게요. 어어, 진짜 편하다. 와. 이 경험치 사십일 렙도 얼마 안 남았다. 야, 가자. 좀 일성짜리.
우리 체육관에서 타고 가자.
오케이, 격파하자.
약간 이해하는
오케이. 아, 아, 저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성, 신성, 신,
유각은 포켓몬고. 자,
신,
어, 배터리 종료됐대.
응. 왜 나한테 발림?
아, 이 대고. 아, 아, 근데 그게 씨피가 너무 낮아가지고 발린 거예요.
<laughs> 그건 맞지.
한 이천 정도밖에 안 되는데.
그건 맞지.
이천삼백인가? 그 정도. 어우, 사천짜리 하나 세워놓고.
근데 우리 여기 있어도 되는 건가?
있어도 되죠? 한 여기에서 한 오십 분까지만 있고 다른 데로 한번 가봅시다.
사 분 동안 있다가?
네. 점, 네, 봤습니다.
여기. 하나만 딱. 네.
명 클릭해!
어.
명 클릭해!
난 녹화 먼저 켜야지.
아, 맛있는 냄새나.
어, 이거 무슨 냄새야?
아, 아이고, 저 갈비.
고기 냄새.
아, 갈매기 고기.
아.
어우. 아, 빨리!
어, 건너가야 되나?
여긴데, 여기 앞인데, 바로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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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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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요가 다 긁어버렸다.
<laughs> 디아루가로? 디아루가로 없애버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약간 형들한테 체력이 좀 많아가지고.
하이.
하이, 다이오가. 오케이, 컷!
잠만 뭐.
잠만보다 은근 체력이 좀 강하거든요?
랜덤하고 떨어지면은 바로 나가 떨어지는 거야.
아, 안 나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.
아, 랜덤은 안 랜덤가 있어.
음. 컷.
아,
아, 럭키도 좀 은근 체력이 좀 많은데.
어, 근데 얘는 좀, 가져가야 돼,
컷. 일단 컷. 아, 컷이 안 된다, 이게. 한 이백 회, 이백 회 정도 남았으면 괜찮은데, 이게 사람이 또 보고 있다? 망한 거지. 용성걸 한번 써주고. 컷. 아, 뭐야, 십이 영이었어. 이런.
아니야, 내가, 내가 없앤 거야.
아, 없앤 거 있어?
내가 일단 팔백육십삼 원.
오케이, 오케이.
내 영상에 나와버렸다.
아, 일단, 일단 갑시다. 일단, 일단 건너자. 아, 렉이 걸렸어. 아, 렉. 용성근 한번 써볼게요. 오케이. 용성근. 오케이.
아, 망나뇽 또.
아, 망나뇽은
이런 엉망이 안 떨어져.
리송님한테 맡기겠습니다, 망나뇽은.
근데 똥이 내 공부랑 안 차요.
아, 안 차요?
그냥 평타로 찾아버리고.
아, 또 용의 숨결이면 컷이지. 어, 여기 공사하네요. 럭키 하나 남았네요.
너무 커여운 거 없애버려야
잠깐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없애버려야 돼.
어, 공사하네요, 저기. 어, 어.
역상성으로.
아, 역상 세워줘야겠다.
아, 자, 예.
아, 잠깐, 체육관이 뭐 이래? 아, 잠깐, 배치를 기다리고. 어, 래. 래. 아, 클릭해!
고정 레벨은 근데 우리 언제 되냐? 반짝반짝 거리면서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저,
여기서 부수고 어? 아, 그래, 풀피야.
어.
안 부숴.
일단 이로치 계획 될게요.
그러면 영상관 잡고 이제 녹화 안 해야지.
이로치 계획.
이벤트 가스가 또 있네? 나 이거 없었는데?
네. 아, 있어, 아니.
아니. 내가 너무하네.
아, 진짜.
다시 하려고?
네, 계속해야죠. 친밀도 올리려면.
아, 맞네.
이거.
아, 지금 가자.
네. 이번엔 좀, 어, 어, 이거 보내면 안 되겠다. 야스면 보내면 안 되고. 샤미드? 여러분, 이거, 이거 누르면 개체 조사 가능해요.
사람이 층간소음으로.
아니, 이천, 이천십칠 년도에는 왜 이렇게 많은 거냐고! 좋은 개체들이 왜 이렇게 많아?
저거 나쁜 개체들이 다 버려둔 거 아니야?
아, 버려둔 게 아니고요. 은근 많이 교환을 했어요.
와, 이거
제발. 아니!
틀리나? 어, 렉이 좀 걸리네? 아, 와, 이거 걸리네?
잠깐만. 아, 이거는 구십팔 퍼센트. 아니, 이천십칠 년 것 좀 주라고!
뭐야, 이 일가 구십육 퍼센트짜리네?
와, 그건 보내지 마세요.
얼마지?
잠깐만요. 이 독침봉 보내겠습니다.
잠깐만요.
아, 또 렉. 안 건넙니다. 저기로 가시죠.
오백 원 들었어.
어! 아까 구백팔십칠이었죠? 와! 아, 잠깐만요.
아, 좋은 게 떴다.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잠깐만요.
이거? 뭐 카메라에다 해줘, 하면 되나?
네, 카메라에 담아줄게요. 리송님이 나온 제가 준 독침봉.
잘 보이?
네.
음, 잘 보이네.
와.
이게 한 구십이.
독침봉, 다음 피그점프, 그 다음 도깨골. 나중에 메가 비스로날도 나올 것 같은데. 그런가요? 아, 메가맥스 나왔으면 좋겠다, 빨리. 야, 렉키다, 렉키다.
내가 이십.
음. 전설의 메가 나올, 나올
솔직히, 원신이, 원신님도 멋진데, 좋은 게 많아.
그러니까. 아, 근데, 이게, 그거야. 원시진화도 나왔으면 좋겠어, 원시진화.
솔직히
네. 그거 아이템으로 한 영 점 일 퍼센트로 나오면 좋겠다. 아니면 메가나. 다시 깨겠습니다. 모브리로 독침봉도 터치해야죠.
그게?
오케이.
비밀 점프도 컷을 해야 되죠?
이게 뭐였지? 도깨비야.
네, 도깨비요. 컷.
응?
도깨비도 컷 해야 되죠? 어, 불의 문자.
나한테 봤잖아.
어, 오케이, 승리! 예. 체육관 세우는 것까지 할게요.
하나 세워야겠다.
세울 수 있는 포켓몬이 없다. 세워야지.
이름 하나만 세워줄게.
<laughs> 새우칸! 세 개 세운, 세 개 세운 것 같은데, 세 개?
세 개?
잠깐만.
아, 맞네. 오늘 세 개 세웠네.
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!
안녕.